예수님을 영접하는 자가 누리는 평화. 오래전 영국 런던에 이런 일이 있었대요. 폭우가 쏟아지는 날, 아주 여름날인데 런던 교회 한 농가를 지나가던 일행이 있었습니다. 비가 쏟아지니까 가, 어, 농가에 가서 그 주인에게 우산이 있으면 좀 하나 빌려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예, 농부는 별로 탐탁지가 않았어요. 어, 왜 나한테 우산을 달라 그러나. 그런데 우산 하나만 제발 빌려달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쓰던 우산 중에서 제일 낡고 어, 그런 예, 부러진 그런 우산 하나를 내어 주었습니다. 이거라도 쓰고 가시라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고맙다 그러고 그걸 쓰고 가서 그 일행 중에 제일 높은 사람 같은 그 여인에게 가서 그 우산을 주는 거예요. 어, 그렇게 이제 갔는데 얼마 후에 어떤 사람이 아주 예쁘게 포장된 편지와 그가 주었던 우산을 다시 들고 그 사람을 찾아왔습니다. 그 편지를 보니까 아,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우산 잘 썼습니다 하고 그 우산과 편지인데 그 사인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여왕 엘리자베스. 이 농부는 깜짝 놀랐어요. 아, 그때 우산을 쓰던 여인이 바로 여왕님이었구나. 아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어? 잘 영접하고 우산도 좀 집에 제일 좋은 우산 좀 내드리고 그럴걸. 내가 여왕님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이렇게 여왕님을 멸시했구나. 가슴을 치며 후회했다고 합니다. 오래전 그 런던 교회의 허름한 농가에서 여왕을 알아보지 못하고 제대로 대접하지 못했던 이 비극적인 실수는 성탄을 맞이하는 팔레스타인 땅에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만왕의 왕이고 구주의 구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유대 땅에 탄생했지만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고 또 영접할 마음도 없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예수의 탄생 소식을 들으니까 헤롯 왕은 자기의 왕위가 위태로울 걸 생각해서 두 살 밑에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했고, 예루살렘에는 동방 박사들이 와서 여기 구세주가 태어났는데 그분이 누구냐고 물었더니, 야, 구세주가 태어났대. 베들레헴에 태어났대. 그리고 소란하고 소동하면서도 한 사람도 그리스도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그 아기 예수님 앞에 경배하는 일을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뭡니까? 예수님이 태어난 이 복된 소식을 누구에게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하게 하셨습니까? 목자들이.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만왕의 왕이시고 인류의 죄를 구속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면 이 놀라운 소식을 누구에게 전해야 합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한다면 오늘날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권력자들에게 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예수님이 오셨다고. 예? 아니면 예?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처럼 지식인들에게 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우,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탄생했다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천사들을 어디로 보냈습니까? 그 보잘것없고 하찮은 목자들에게 보내서 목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자, 목자들이 어떤 상태입니까? 밤에 밖에서 양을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대. 만약에 이 사람들이 양을 가지고 있는 부유한 사람들이었다면은 밤에 나가서 그 추운 바깥에서 밤을 지새우며 자기 양을 지키겠습니까? 제가 추측하건대 그건 아닌 거예요. 아마 이 많은 양떼가 있었다면 그 양떼는 부자들의 소유였을 거예요. 그 부자들이 돈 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고용해서 내 양떼를 좀 지켜라. 그러니까 그 추운 날 밖에서 밤에 밤을 지새우면서 그들은 양을 지키고 그 양을 지킨 삯을 받는 거예요. 만약에 그들이 자기의 양떼라면 그 양떼는 하찮을 거예요. 몇 마리 안 돼요. 이게 자기의 전 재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잃어버리거나 도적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들은 밖에서 밤을 지새우며 양을 지켜야 했을 것입니다. 그 말은 뭡니까? 목자들은 가난한 자들이고 하찮은 자들이고 보잘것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보잘것없는 그들에게 예수의 탄생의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자, 우리 본문 십 절에 뭐라고 전했습니까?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하는데 목자들에게 전했어요. 예? 여러분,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이 말씀에 에, 묵상을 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자, 우리는 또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 이 성탄절을, 이 성탄절에 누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을까요? 누가 이 성탄의 의미를 깨닫고 가장 복된 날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가난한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을 얻을 것이다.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뭐예요? 심령이 교만하고 부유하고 자기 죄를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탄생해봤자 시끄럽고 소란스럽고 그리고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이 성탄절에 예수를 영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성탄절이 오면 어떡합니까? 또 성탄절이 왔네. 그들은 성탄주일이나 성탄절 예배에 나오는데 어떤 사람 또 나오지도 않아요. 아, 쉬는데 오늘 푹 잠이나 자자. 그 성탄절의 의미를 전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심령의 가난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하지 못한 사람들은요, 절대로 이 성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알지 못해요. 그들은 성탄절이 그저 하루 지나가는, 어떤 사람에게는 그저 쉬는 날 정도로 이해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이 성탄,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그 소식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심령이 가난하지 못하면 우리는 성탄절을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죠. 마리아는 어떤 여자입니까? 저 시골의 촌뜨기, 배우지도 못하고 가진 것도 없는 보잘것없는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 얼마나. 요셉은 누굽니까? 목수였어요. 그 당시에 목수는요, 아주 천대받는 직업, 누가 시키면은 가서 그 가구를 만드는 사람.
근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의 몸을 빌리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태어났다는 거예요. 왜요? 심령이 가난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탄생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애를 낳을 것이다. 성령이 너를 잉태하게 된대. 여러분, 교만하고 체면 따지고 그리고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고 무슨 소리냐고, 어떻게 내가 처녀인데 잉태하냐고, 나 그거 받아들일 수 없다고 아마 예수님의 탄생 거절했을 거예요. 그러나 마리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기꺼이 그것을 받아들였어요. 왜요? 자신은 뭐 가진 것도 없고 내 몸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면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또 생각하기를 요셉은 내 약혼녀를 데리고 와라. 그가 임신했다. 여러분, 요셉이 뼈대가 가문이 있고 배운 사람이면 그거 받아들였겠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내 체면이 있지. 아니, 나는 이 여자랑 잔 적도 없는데 무슨 처녀가 잉태했는데 그 여자를 받아들이라고 합니까? 아마 교만해서 거절했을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예, 주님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데려다 예, 보살폈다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은퇴한 다음에 자기 교회에 일어났던 집회에 그 설교를 다시 들었대요. 그런데 자기는 그 설교를 다시 들으면서 놀라운 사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그게 뭔지 아세요? 간증하는 사람들이 내노라는 사람이고 잘난 사람이고 이름만 들어도 누구든지 알 수 있는 성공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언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가? 그 사람들이 언제 은혜를 받았는가? 그들이 실패할 때였다. 한결같이 다 말하는 게 자기들이 실패할 때, 감옥에 갔을 때, 병들었을 때, 남편이 죽었을 때, 자식이 속썩이고 감옥에 갔을 때, 그때 자기는 비로소 복음이 들려지기 시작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알았다는 거예요. 겸손한 심령이 되고 가난한 심령이 됐을 때 비로소 자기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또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이 우리에게 아무 감동도 없고 감격도 없는 그런 예배가 된다면 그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이에요. 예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높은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가장 귀하고 놀라운 날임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무슨 교인이고 그 사람이 무슨 성도입니까? 이름만 성도고 이름만 교인이죠.
여러분, 주님 앞에 가난한 심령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가난한 심령이 되어 주님을 영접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그 간절한 마음, 가난한 심령으로 예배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전해진 소식이 뭡니까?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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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예. 이 성탄절에 우리가 가난한 심령이 되어 예수님을 영접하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 기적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임할 것이다. 평화. 여러분, 오늘 이 성탄절, 저 성탄주일날 교회 나오신 성도 여러분께 평화의 복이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는 것은 세 가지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뭡니까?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과 평화하게. 자, 우리가 하나님과 불화한 거는 우리가 더러워서 그래요. 우리가 죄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람은 죄를 우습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죄는 절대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원수가 되는 게 죄예요. 이 죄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계획을 다 파괴시켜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것을 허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뭐라 그럽니까? 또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 구주가 뭐예요? 구세주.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 아멘입니까? 이 죄를 허물고 이 죄를 용서받게 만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저희 죄에서 저희를 구원할 자심이라. 구원하실 분이다, 이 말이에요. 이 죄의 장막이 사라지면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는 화목할 수 있는 거예요. 평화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읽어봅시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원수된 것을 십자가에서 소멸하셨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이 너무 기쁜 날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평화하게 만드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는 건 두 번째 무슨 말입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 자신과. 자, 인간이 평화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요, 죄 때문. 여러분, 사람들은 착각해요. 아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속상해 죽겠. 아우, 저 인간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어? 짜증나는 삶을 살아. 아니요. 당신의 죄 때문에. 우리가 이 죄를 간과하고 내버려 두고 살아가면 이 죄에는 죄의식이 생기고 죄의 그림자가 우리를 뒤덮게 돼 있어요. 어둠의 권세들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죄에 억눌리기 때문에 평화를 누리지 못해. 자신에 대한 평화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삼십이 편 사 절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우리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죄를 토설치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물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이게 다윗의 고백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예요. 죄를 토설하지 않고 고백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살아가면은요, 뼈가 새요. 막 삭아요, 삭아. 주야로 그 하나님의 징계를 두려워하며 살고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는 그런 아픔을 당합니다. 왜 기쁨이 사라집니까? 왜 평화를 잃어버립니까? 그 죄. 예. 불란서의 실존주의 철학자 까메가 있는데 그 까메의 소설 중에 전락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간단한 소설이에요. 그 주인공은 클레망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피곤하게 일을 마치고 세느강을 건너가고 있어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느강을 지나갈 때 보니까 한 여인이 그 다리 난간을 붙잡고 엉엉 우는 거예요. 이 클레망스는 예감을 했어요. 아, 저 여자가 자살하려고 그러는 거야. 뭔가 괴로움이 있어서 자살하려고 그러는 거야. 말려야 되지 않습니까? 양심은 말리라 그러지만 몸이 피곤하고 또 그 여자를 말려서 이 추운 날 뭐 이런저런 일을 휘말리다 보면 시간을 낭비하고 그러니까 에이, 모른 척하고 가자. 그리고 그냥 지나갔어. 아니나 다를까 그 세느강 다리를 다 벗어나려고 그럴 때 풍덩 소리가 나더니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소리를 질러대는 거예요.
그는 더 빨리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그 모든 사건을 잊고 잠에 들었어요. 근데 그날부터 그는 전락하기 시작했다. 밤마다 들려오는 강물 속의 웃음소리 때문에 그는 평안을 잃고 점점 전락해 버린다. 이 내용의 소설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죄는 이렇게 무서워요. 이 죄책감, 죄의 그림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화목할 수가 없어요. 자신과의 불화, 이 죄 때문에 죄에 눌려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은 이런 평안을 깨뜨리는 죄와 죄의식에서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용서하신다는 것을 선언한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보내심으로 내가 너희를 용서할 것이다. 예수만 믿으면 너희를 이 모든 죄에서, 그리고 이 죄의 그림자 죄의식에서 너희를 건져 줄 것이다. 그렇게 선언한 날이 바로 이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만 믿고 죄를 고백하면 어떠한 죄라도 다 용서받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죄의식에서, 죄책감에서 우리는 해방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요한일서 일 장을 읽어봅시다. 일 장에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 아멘입니까? 예수를 영접하면요, 내 안에 있는 이 죄 때문에 눌려진 마음, 죄의식에서 나는 해방을 받아요. 평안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는 것은 세 번째 의미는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사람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를 영접하면 우리는 모든 사람과 평화할 수 있는 그 능력을 회복하게 된다. 여러분, 제가 어느 자매님이 세례, 어느 교회에서 세례를 받으면 그 세례 받는 사람 중에 간증을 해요. 근데 그 간증 내용을 제가 들었어요. 이 사람은 남편이 사업도 하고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생활이 넉넉했고 뭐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간염에 걸려서 병으로 고생해요. 이게 이제 자꾸 번지면은 간암이 되는 거예요. 뭐 수입이 좋고 잘 사니까, 남편이 사업도 잘 되니까 아내가 이렇게 간염에 걸려 고생하는데 남편이 딴짓을 하는 거예요. 딴 곳에 마음을 뺏기고, 그리고 병든 아내를 돌볼 생각은 없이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딴짓을 하고 사는 거예요.
이 여인이 얼마나 마음이 억장이 무너지는지 몰라요. 자기는 아파서 잘못하면 암으로 번질 거라고 의사는 경고하죠. 남편은 바람피고 딴 데 가서 저러고 살아가죠. 자기를 돌볼 마음이 없죠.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억장이 무너지는데 친구가 그걸 보고 너무 안 돼서 야, 우리 교회 다니자. 예수 믿자. 너 예수 믿으면 이거 해결받을 수 있어. 그러고 이야기하니까 그 전에 그렇게 예수 믿으라 그래도 듣지 않던 여자가 이제 병들고 남편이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 말이 들려져서 그래, 교회나 나가봐야지. 그리고 교회를 나온 거예요. 하루 이틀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믿음이 생겨나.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나에게 평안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느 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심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는 더 믿음이 깊어지면서 기도에도 참석하고 그 다음에 성경 공부도 나가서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가 어느 날 갑자기 놀라운 체험을 합니다. 자기 마음에 자기도 모르게 놀라운 하나님의 평화가 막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밀물처럼 그 평화가 밀려오는데 그동안 불안하고 막 억장이 무너지고 답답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갈등했던 그 마음이 순식간에 확 사라집니다. 예. 살아계신 주님이 그 자매의 마음에 오셔서 자정하고 다스리기 시작한 거예요. 평화의 주님이 자기를 다스리니까 자기가 그동안 괴로워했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받는 거예요. 그렇게 억장이 무너지게 만든 남편을 용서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모든 것을 용서했어요. 그리고 남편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항상 자기 자식들에게 돈이 있으니까 엄마 아빠가 얼마든지 밀어줄 테니까 너희는 최고가 돼야 돼. 저 옆집 애보다 훨씬 공부도 잘해야 돼. 이러면서 자식들을 늘 이렇게 그냥 압박하고 강박관념에 빠져 살았던 이 여인이 그 마음이 싹 사라졌어요. 그 자식들이 사랑스러워지고 연약하면 어때? 못나면 어때? 다 내 자식인데 내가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해야지. 그렇게 애들에 대한 태도가 바뀌어졌어요. 그러자 집안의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졌어요. 남편의 마음이 바뀌어졌어요. 애들이 엄마한테 엄마의 사랑을 경험하니까 너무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마음의 평안이 임하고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니까 그 간암도 고침받았어요.
병원에 갔더니 뭐 특별한 일이 아닌데 깨끗이 나았다는 거예요. 그는 마지막에 그 간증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마음의 평안이 있었기에 나는 인생의 거친 파도를 두려움 없이 타고 넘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에베소 이 장 십사 절에 뭐라 그럽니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이 이 막힌 담, 원수된 것을 헐어버리셨다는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십시오. 여러분, 모든 사람과 평화하게 될 겁니다. 원수도 친구로 바뀔 겁니다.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그 짜증과 억장이 무너지고 답답함이 해소되는, 그리고 육체의 병까지 치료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오늘 예수님을 다시 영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교만한 마음 버리게 하세요. 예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다는 이 아버지 악인의 생각을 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나를 받아주시고 영접하여 주셔서 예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평화의 기적을 내 삶 속에 이루며 하나님과 평화하고, 그리고 하나님 내 자신의 죄의식에서 해방받고, 그리고 모든 사람과 평화한 삶을 살아가는 승리의 성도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은혜 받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성탄의 이 기적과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평화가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가난한 심령이 되어 모십니다. 우리의 교만한 마음 깨지게 하시고 강팍하고 돌 같은 마음 부서지게 하여 주셔서 은혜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평화와